태닝하기 전에 이 이제 태닝 크림, 일단 태닝 크림 한번 발라볼게요. 네, 준비가 다 돼서 이거를 네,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바를 예정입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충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닝을 이제 총 이제 십 회를 등록해서 아홉 번을 태닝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진, 진행이 끝난 상태고 일 회부터 구 회까지 태닝을 하면서 몸이 어떻게 변했고 태닝은 어떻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이어트가 돼가면서 태닝을 했기 때문에 다이어트 상태는 어떻게 변했고, 이런 거를 상세하게 영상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어, 태닝을 하, 하려고 하고 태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태닝 일 회 하는 것부터 자 보러 가볼게요.
네, 태닝 시작 전입니다. 일단은 어, 피부가 되게 하얀색이고요. 오늘부터 태닝 십 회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몸이 많이 변하나 한번 어, 보겠습니다. 태닝 마쳤고요. 피부가 살짝 탄 것 같나요? 아직 첫 번째라 어, 딱 십 분만 했어요. 십 분. 그래서 다음 태닝부터는 십오 분씩 진행을 하겠습니다. 태닝 두 번째 태닝하러 왔습니다. 자, 복근, 다리도 이지. 자, 두 번째 태닝 시작 전입니다. 태닝 두 번째 끝냈습니다. 네, 지금 변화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 세 번째 태닝하기 전입니다. 세 번째 태닝하기 전 몸 피부 상태. 네, 세 번째 태닝 마쳤고요. 피부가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나요? 네, 계속 태닝 해보겠습니다. 총 네 번째, 네 번째 태닝이고 조금 탄 것 같습니다. 좀 어둡게 살이 어둡게 좀 올라오는 것 같고요. 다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아직 한참 한참 빼야겠죠. 한참 빼야 되고요. 다이어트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다섯 번째 태닝을 해볼 건데, 어, 태닝하기 전에 이 이제 태닝 크림, 이 태닝 크림을 몸에 이제 전신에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바른 다음에 준비가 되면 요거를 누-, 버튼을 누르면은 자, 이쪽으로 들어가서 자, 여기서 태닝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은 안 태울 거여서 얼굴에 이제 수건을 이렇게 쓰고 태닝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태닝 크림 한번 발라볼게요. 네, 준비가 다 돼서 이거를 네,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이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알아서 켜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여기 들어가서 태닝을 하시면 되고요. 보면은 얼굴을 가릴 예정입니다. 파이팅! 네, 태닝 다섯 번째입니다. 확실히 조금씩 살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태닝 다섯 번째고, 네, 다섯 번째 태닝 마무리했습니다.
태닝 여섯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가까이서 보면은 복근이 깊숙이 파이네요. 다리도 이제 확실히 갈리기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 태닝입니다. 이제 복근에 핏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외복사근도 나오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태닝하러 왔습니다. 일곱 번째 태닝 마무리했습니다. 어느 정도 피부도 올라오고요. 태닝 여덟 번째 하러 왔습니다. 태닝 해볼게요. 태닝 여덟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여덟 번째 태닝 마쳤고요. 복부가 이제 엄청 깊숙이 나옵니다. 다리 한번 볼게요. 다리가 이제 확실히 갈립니다. 자, 여덟 번째 태닝. 자, 아홉 번째 태닝 하러 왔습니다. 아홉 번째 태닝. <clears throat> 자, 아홉 번째 태닝 불 태워볼게요. 어, <clears throat> 아홉 번째 태닝 마무리했습니다. 엄청 탔죠? 태닝 한 번 남았습니다. 첫 번째 태닝 마무리.
네, 태닝 시작 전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 태닝 마무리.